가 해냈어 여기 티켓이야. Okay. 들어오세요. 즐겁게 감상하세요. 빨리 얘들아 영화 시작해. 팝콘을 구입해서 다행이야. 오 릴리는 서두르지 않고 있어. 마이크 너 팝콘 안 좋아해? 엘리스가 어떻게 먹는지 봐. 엘리스 왜 그렇게 서둘러? 오 벌써 누가 팝콘을 다 먹었나 봐. 예, 이건 내 팝콘이야. 이거 네 벌써 다 먹었잖아. 후, 어, 얘들아, 너희를 눈치챈 것 같아. 어서 여기서 나가세요. 너무 시끄럽고 더러워요. 그러니 빨리 먹는 챌린지를 해요. 모두 준비되었나요? 난세 여기 맛있는 누텔라가 있어요. 하지만 먹는 속도를 선택해야 해요. 오, 릴리는 천천히. 오, oh, 마이크넌 빠르게. Yes. 앨리스는 보통 속도예요. 얘들아, 어서 시작해. 앨리스는 기다릴 수 없나봐요. 마이크, 너 이미 어떻게 먹을지 생각했어? Oh. 오, 그래. 매우 꽉 잠겨 있네요. Bingo. 이를 위해 가라데 손가락이 있지. <laughs> 와우, 마이크 정말 힘센 손가락이에요. 응? 그리고 정말 맛있겠어요 네, 아무도 누텔라는 맛보면 헤어나올 수 없죠 마이크, 조심해 이제 손에 무든 것도 먹으렴 얘들아, 내 하얀 미소 어때? 마이크는 곧 팔꿈치까지 올라갈 거야 이런 걸 원한 게 아닌데 마이크, 한 손으로 다 먹진 못할 것 같아 이제 거의 다 먹었어, 마이크 빨리 릴리 서두르지마 마이크가 아직 먹고 있잖아 릴리는 거의 도착한 것 같아 앨리스 너 굉장히 누텔라를 먹고 싶구나 마이크처럼 먹어봐 아니면 다른 방법이 있어? 음 마이크보다 내가 느리니까 생각해둔 게 있어 와우 앨리스 좋은 생각이야 일단 놓치지마 베스 괜찮아? 응? 마이크, 넌다 먹었잖아 맞아 너무 많이 먹으면 안돼 마이크, 특히 넌 앨리스에게서 누텔라를 그만 뺏어 먹어 넌 적당히 먹어야 해 하지만 너무 맛있는걸? 멈출 수 없다고 아, 릴리 이제 널의차야야난의의뚜을을연것아아 릴리 와줄줄우우 벌써 다 먹었잖아. 마이크 릴리는 노력 중이야. 속도 때문이잖아. 어서 릴리 우리리 도와줄게. 내가 열어 줄게. 이렇게 <laughs> 고마워 마이크. 릴리, 넌 누텔라를 맛봐야 해 친구들이 기다려 거의 다 됐어 얘들아, 심심하지? 너 어디 가는 거야? 오케이 수십 년이 지난 것 같아 릴리는 아직도 누텔라를 먹고 있잖아 마이크와 앨리스는 응원하고 있어 만세! 그녀가 해냈어 릴리가 드디어 먹었다고. 오래 걸렸지만 말이야. 이번엔 무엇이 나올까? 만세, 베스킨라빈스야. 이건 어떻게 먹게 될까? 자, 무엇이 있을까? 앨리스는 느리게? 마이크는 빠르게구나. 릴리는 보통 속도가 나왔네. 어서 시작해보자. 누가 먼저 할래? 앨리스? 넌 마치... 느린 것 같구나. 서두르지 말리스. 마이크가 빨리 먹을 거니까. 어, 마이크 숟가락이 아이스크림에 끼인 거야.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지. 만세! 숟가락에 큰 에스키모가 생겼어. 어서 먹어봐. 이렇게 말... 별로 빠르게 먹는 것 같진 않지만... 뭐 아이스크림이니까. 진정해, 마이크 서두르은 있지만 얼어버릴 거야 내가 구해줄게 그러면 그는 영원히 얼어있을 거야 만세, 마이크가 돌아왔어 얼음 안에 있던 건 어때? 버너를 앨리스에게서 치우자 릴리, 너도 아이스크림을 먹어봐 아하, 너도 생각이 있구나 와플콘에 넣을 수 있는데 왜 통째로 먹니? 이게 훨씬 편하지. 멈출 수 없을까? 안 돼, 더 많은 아이스크림을 원한다고. 과연 버틸 수 있을까? 멀쩡할 때 얼른 먹어. 마이크도 원하고 있잖아. 릴리, 아이스크림이 흔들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멋지고 맛있어. 이럴 수가... 아, 결국 okay. 떨어뜨려버렸네. Hey. 어, 괜찮아. 앨리스의 느림은 그녀에게 좋은 일이 있을 거야. 이제 밀크 쉐이크가 되었어. 어때, 앨리스? 오, 앨리스, 조금 엉망이 되었네. 다음까지 가보자. 어쩔 수 없지? 다음엔 뭐가 나올까? 이번엔 뭐지? 아주 귀엽고 달콤한 스키틀즈야 엘리스는 빠르게, 마이크는 느리게, 밀리는 평소대로 먹을 거야. 누가 먼저 할래? 얘 너무 빨라. 엘리 oh, no. 숟가락으로 빨리 먹을 거냐 아니면 어떻게 할 거야? 무엇을 원하는 거야? 아, 색깔별로 골라낼 거구나. 와, 재밌겠는데? 흥미롭고 놀라울 거야. 또 다음엔 어떻게 할 거니? 난 딸대로 먹는 게 좋아. 와우, 엘리스 너 청소기 같아. 혀를 좀 보여줘. 계속해봐, 어떤 색을 원해? 너 혀가 보라색이 되었어. 앨리스, 여러 가지 스키테이의 색을 섞어보자. 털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털를 보여줘. 세 가지 색이 되었네. 멋져. 릴리 이제 너야. 조심해. 앨리스, 릴리를 도와줄래? Okay. 무슨 생각하고 있어, 얘들아? 오, 잡아. 스키테이 공격이야. 숨어. 아마... 다 떨어진 것 같아. 아니, 하나도 못 먹었는데. 마이크 거의 다 왔어. 빨리, 빨리. 오, 좋은 생각이 있어. 펠리스가 마이크가 좋아하지 않을 것 같지만. 먹는 거야. 나도 먹고 싶어. 눈앞에서 사라지고 말 거야. 오, 어, 멈춰. 이건 내 거잖아 마이크 친구들이 거의 다 먹어버렸네 그래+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서두르라고 했잖아 마이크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언제나 함께해요.